아, 바보네. 씨. 이래. 와, 풍경 죽인다 이거. 이거 올리면 끝내주겠다. 경치 죽이네, 경치 죽여. 와, 경,
노, 놀이, 놀이 있네.
아, 경치가 너무 좋은데?
어,
와,
나 놀이 뭐 이런 희한해. 너 중간에 집이 있어.
저 산 봐라. 와, 지리산, 지리산. <laughs> 와, 장난 아니다.
아, 완전
저 산들이 완전 장난 아닌데? 와,
이게 뭐 분지가
어, 완전히 뭐,
자, 자, 여기 양쪽에 보십시오. 저 멀리 끝에 보면 바닷가입니다. 그리고 옆에 논 보이죠?
와, 이야,
논 한중간에 집에 있는 거야. 예, 집에 있죠. 자, 여기 논 있고, 어떤, 어떤 거는 이제 못 심어놨고, 어떤 거는, 어, 이제 배, 베려고 준비를 합니다. 이제.
참, 와,
산모자. 네. 여기가 이제 온천 지역이기 때문에 물이 좋아요. 그래서 여기 카발란 공장도 있고 맥주 공장도 있습니다. 예. 자, 왼쪽 보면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렇죠? 예, 오른쪽 보면 산입니다. 이 산도 유명합니다. 아, 태평산.
아,
예. 저, 지금 보면 구름이 걸쳐 있잖아요. 산이 높기 때문에 걸쳐 있는 거예요. 예.
와.
<laughs> 아니, 아닙니다. 그거 관계 없습니다. 예. 예, 베란다 있는 집 있고 없는 집이 있는데 창문만 이래 내놓는 것입니다. 그게 왜냐면, 어, 거기에 말.